안녕하세요, 독자님들. 서울경제 보도입니다. 2026년 1월 16일 직장인에게 필요한 6가지 기사 살펴보겠습니다.
어떤 소식들이 있나요?
먼저 삼성 이야기부터 할게요. 삼성금융계열사들이 운영하는 청소년 마음건강 플랫폼 라임 아시나요?
라임이요? 처음 듣는데요.
삼성생명공익재단이랑 삼성화재, 삼성카드가 같이 만든 상담 채널이에요. 이게 지금까지 누적 이용자가 19,000명을 넘었거든요.
19,000명이나요? 꽤 많이 이용하네요.
그중에서 위기 청소년 2,846명이 상담 지원을 받았고요. 특히 극단적 선택 직전에 있던 청소년 11명을 실제로 구조했대요.
11명을 구했다고요? 그건 정말 의미 있는 성과네요.
맞아요. 생명지킴이도 1,239명을 양성했다고 하더라고요. 청소년 정신건강 문제가 심각한데 이런 민간 안전망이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요즘 청소년들 힘들다는 얘기 많이 들리는데 다행이네요.
다음은 대학가 소식인데요. AI 플러스 X 융합교육이 확 퍼지고 있어요.
AI 플러스 X요? 그게 뭔가요?
쉽게 말하면 전공에 AI를 결합하는 거예요. 문과든 이과든 상관없이요.
아, 문과생도 AI를 배운다는 거군요.
네, 서울대가 융합 AI 광역으로 100명을 새로 모집한대요. 단국대는 아예 17개 단과대 전체에 AI 교수를 배치했고요.
17개 단과대 전부요? 규모가 크네요.
성균관대도 AI 플러스 X micro degree를 운영하고요. 이제 문과, 이과 경계 다 무너지고 있는 거예요.
취업 시장에서도 AI 역량이 중요해지니까 당연한 흐름이겠네요.
그쵸. 다음은 좀 무거운 소식인데요. 서울 시내버스 파업 타결됐잖아요.
아, 파업 끝났죠? 다행이다 싶었는데요.
근데 그게요, 뒤에 청구서가 남았어요. 임금 2.9% 인상하고 정년을 65세로 연장하기로 합의했거든요.
정년 65세요? 꽤 파격적이네요.
문제는 통상임금 반영하면 실제 월급이 19% 오른대요. 버스기사 월급이 610만 원 수준이 되는 거죠.
610만 원이요? 그럼 재원은 어디서 나오나요?
그게 서울시 재정 지원이 5천억 원 이상 들어갈 거라는 전망이에요.
5천억이요? 결국 세금으로 충당하는 거네요.
맞아요. 파업은 끝났지만 재정 부담은 이제 시작인 셈이죠.
시민들 입장에서는 복잡한 심정이겠어요.
다음은 좀 따뜻한 소식이에요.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이랑 유니클로가 아동시설을 지원했거든요.
어떤 지원인가요?
유니클로가 3억 5천만 원을 기부했고요. 특이한 건 폐의류로 가구를 만들었어요.
폐의류로 가구요? 어떻게요?
한 옷을 파쇄하고 압축해서 플러스넬 패널이라는 소재로 만든대요. 이걸로 책상이랑 책장을 각각 250개씩 만들어서 전국 30곳에 배포했어요.
환경도 생각하고 아이들도 돕고 일석이조네요.
ESG 경영의 좋은 사례죠.
기업들이 이런 식으로 더 참여하면 좋겠어요.
다음은 금융 소식인데요. 하나은행이 연금생활비 대출을 출시했어요.
연금 생활비 대출이요? 어떤 상품인가요?
4대 공적연금 수령자 대상이에요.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사학연금, 군인연금 받는 분들이요.
조건은 어때요?
한도가 50만 원이고요. 금리가 연 1% 고정이에요.
연 1%요? 엄청났네요.
3년 기간 마이너스 통장 방식이라서 필요할 때만 쓰고 이자도 쓴 만큼만 내면 돼요.
연금 생활자분들한테 유용하겠네요.
마지막으로 창업이나 공장 입지 고민하시는 분들 참고할 만한 조사 결과가 나왔어요.
어디가 좋다고 나왔나요?
창업하기 좋은 곳 1위가 성남이랑 안양이에요. 수도권에 집중돼 있더라고요.
역시 수도권이군요. 공장은요?
공장 입지는 반대예요. 1위가 고성, 남해, 영암 같은 비수도권이에요.
창업은 수도권, 공장은 비수도권이라는 거네요.
네, 228개 지자체에서 6,850개 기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예요. 사업계획 세우시는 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은 정보네요.
지금까지 서울경제, 직장인을 위한 6가지 뉴스였습니다.
경제용이었습니다.